들을 이제 정리해 줘야 됩니다. 자, 눌러주시면 위에 커넥터 위에서 내려온 것도 정리해 주시고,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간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, 그죠? 그 다음 위에 피스 하나를 네, 제거를 하시면 이렇게 올리시면 나옵니다. 그 다음 상부 커넥터와 기판을 분리하셨으면 하부 쪽 커버를 벗기시고 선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줍니다. 이쪽은 전원선이 되겠죠. 분리해 주시고, 네, 이 안쪽 보시면 이 접지를 제거해 주시면, 그리고 보이시죠? 피스 하나를 제거해 주시면 이것도 이렇게 들어서 그럼 이렇게 통으로 나오죠. 통으로 나오는데, 자, 하나가 또 걸리죠. 이렇게 잡고 있죠. 그러면 이쪽 접지까지, 그리고 피스는 다시 제자리 살짝만 체결해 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피씨비 통으로 네, 정리해 주시고요.